안녕하세요. 김삿갓입니다. 오늘은 강원도 횡성군 강림면 월현리인데요. 앞에 보이는 곳이 주천강입니다. 주천강변에 위치한 땅을 소개해 드리는데요. 자, 먼저 이제 진입로는 포장도로입니다. 포장도로로 제가 주천강을 이렇게 따라서 쭉 가는데요. 자, 역시 마찬가지로 포장도로 전기 다 들어와 있습니다. 통신 다 들어와 있고, 이제 횡성에도 이제 이렇게 좋은 땅이 있는데요. 산자락에 우뚝 솟았습니다. 풍관, 경관이 너무 좋은 그런 땅인데요. 자, 지금 주천강이 흐르고 있는데 주천강이 U자로 이렇게 틀어져서 흐릅니다. 그래서 주천강이 U자로 휘어도는 전망이 좋은 땅인데요. 시원한 주천강이 눈앞에 펼쳐져서 보이는 땅을 소개해 드리는데요. 자, 지금 제가 포장도로를 이렇게 따라서 소개를 해 드리는데, 땅은 다 왔습니다. 경계는 바로 좌측에 보이는 이 땅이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삿갓입니다. 오늘 올려드릴 매물은 강원도 횡성군 안흥면 월현리에 위치한 주천강변에 위치한 남향의 땅이 되겠는데요. 자, 지금 앞에 보이는 데는 주천강입니다. 주천강이고, 자, 도로는 포장도로인데요. 포장도로로서 이렇게 편안하게 갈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전기, 인터넷이 다 이렇게 들어와 있고, 자, 앞에 보이는 데는 주천강의 조망권인데요. 자, 횡성에도 이렇게 좋은 땅이 있는데요. 산자락 우뚝 풍광 경관 너무 좋은 땅입니다. 주천강이U자로 휘어도는 전망 좋은 곳, 시원한 주천강이 눈앞에 보이는데요. 자, 그래서 이제 여기 앞에 전봇대 보이는데 거기서부터 내 땅이 시작되는데요. 자, 포장도로로서 주변의 차들은 거의 잘 지나가질 않습니다. 산속으로 들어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 내 땅에서 마주 보이는 산이 나무들이 있는데요. 배양산입니다. 배양산의 풍광이 너무 멋진데요. 자, 여기 전봇대 있는데 이쪽으로 해서 앞에 보이는 바로 이 땅이 되겠습니다. 자, 이 땅은 정남향의 계획관리지역 산입니다. 그래서 바로 건축이 가능한 그러한 산인데요. 자, 향후로서는 제가 이제 정남향이라 소개를 해드렸는데, 예, 앞에 보이는 이 땅이 소나무도 굉장히 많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소나무도 굉장히 많고, 남향에 앞시야가 탁 트여 있고, 주천강의 물소리가 시원하게 들리는데요. 예, 바로 오늘의 소개해드릴 땅의 실체가 되는 것이죠.
계획관리지역 야산인데요. 870평입니다. 평지 야산 포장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역은 횡성군에서 추진하는 맑고 깨끗한 자연환경과 빼어난 경관을 배경으로 부지 13,800평에 약 총 175억 규모 사업으로 은퇴자용 빼어난 경관을 자랑하고 있는데요. 전원주택 단지 96세대가 들어설 예정인 횡성 최고의 주천강 경관마을로 정해져 사업 추진 중인 지역으로 바로 이 지역입니다. 지금 앞에 보이는 주천강. 자, 그래서 이 땅은 현재 남향에 앞시야가 탁 트여 있고 전망이 아주 좋은 그런 땅이 되는데요. 자, 그래서 제가 이 땅에 이렇게 실체를 쭉 보여드리고 있는데, 자, 이 산에는 이제 소나무들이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소나무도 있고, 그래서 이제 소나무 그늘 밑에서 시원하게 집 짓고 경관을 즐기면 좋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자, 본토지는 주택단지 상단 전망 최상 자리에 위치하며 주천강이 내려다 보이는 시원한 조망에 마주보는 배양산의 풍광이 굉장히 멋있습니다. 자, 870평이니까 앞에 보이는 이 땅이 전부 다인데요. 예, 이 땅이 오늘을 소개해드릴 땅의 실체가 됩니다. 제가 카메라에 지금 비치는 이 땅이 전부 다고, 자, 제가 지금 이렇게 쭉 걷고 있는데요. 집 짓고 텃밭 가꾸기에는 아주 좋은 그러한 땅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자, 주변에는 온통 집들이 한 채도 없습니다. 아주 조용한 곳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지금 앞에 보이는 부분, 저쪽으로 소슬림 마을이 들어올 예정입니다. 치악산 남단 산세 풍광 수려한 곳에 위치하며 아래쪽 주천강은 수심이 낮고 경관이 매우 뛰어난데요. 물놀이 고기잡이 하기에도 상당히 좋습니다. 강림면 소재지 7분, 안흥찐빵 마을 15분, 영동고속도로 새말 인터체인지 KTX 횡성역사에서 25분 거리로 접근성과 편의성도 상당히 좋은데요. 귀농 귀촌 주택지, 별장, 동호인 주택지, 시골체험, 힐링 쉼터 등으로도 강력 추천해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소나무라든가 이렇게 굉장히 소나무가 울창한데요. 자, 지금 앞에 내 땅 경계가 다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 땅 경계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쭉 내려왔는데요. 나무 그늘이 굉장히 시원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여기까지가 내 땅의 경계인데요. 예, 경계가 이쪽으로 해서 바로 이렇게 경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앞에는 주천강이죠. 예, 아주 경관이 수려하고 향후로서는 정남향입니다. 앞에 보이는 산은 배양산인데요. 정남향의 앞샷 탁 트인 언덕 위에 멋진 땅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자, 이 땅의 매매 대금은 1억 9천입니다. 1억 9천이면은 주변에 이 땅, 현재 주변의 땅보다는 굉장히 착한 금액, 저렴한 금액으로 나왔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주변에 지금 보이는 땅보다 한 반값 가격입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자, 이 땅에 대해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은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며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